부산 금정구에 출사표를 던진 더불어민주당 소속 박무성 예비후보가 본선 경쟁력을 인정받았다며 금정의 정권 교체를 성공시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어 금정구 기득권 교체를 통해 금정구민의 자존심을 반드시 회복하겠다고 자신했습니다.
제가 기자 생활 30년 동안 지내면서 우리 사회의 변천 과정을 보고 늘 대안을 고민해왔고, 우리 사회의 이 갈등과 분열을 극복하지 못하면 우리 사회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민주당의 영입 요청이 있었을 때 제가 할 역할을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 고민 과정에서 정치 영역에서 그동안 내가 해왔던 갈등에 대한 해법, 그리고 대안들, 이런 고민들을 풀어나갈 수 있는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겠다. 그리고 그 일을 하면서 그동안 내가 우리 사회에 대한 봉사와 헌신, 그런 역할들을 해내기 위해서, 일을 하기 위해서 국회의원에 출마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최근 박 예비후보는 부울경 메가시티 공약의 하나로 KTX 노포역 건설을 제시해 주목받았습니다.
KTX의 우리 그 고속철도가 처음 입안될 당시에 그 시발점은 사실은 노포였습니다. KTX 금정역 건설을 통해서 금정 지역은 물론이고 이 북부산 쪽에 있는 주민들, 그리고 양산과 울산에 있는 주민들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교통 공간이 되는 것이죠.
박 예비후보는 지역 곳곳을 누빈 30년 기자생활 경력을 살려 금정 지역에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우수한 대학 네 곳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금정구는 캠퍼스 도시로서의 역할이나 기능, 그다음에 그런 면모들을 유기적으로 충분히 엮어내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장기적이고 매크로한 그런 정책 차원들을 제시해야 될 그런 숙제가 있는 것이죠. 그럼 국회의원이 아니면 풀기 어려운, 특히 힘 있는 여권 후보가 아니면은, 여권 국회의원이 아니면은 풀기 어려운 그런 과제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박 예비후보는 금정구는 교육을 포함해 높은 문화 수준은 물론 잠재적 산업 재개발 기지 등 최고의 조건을 갖췄는데도 침체됐다면서 정권 교체를 통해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채널e뉴스 김다영입니다.